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3 3월 학평 새의 선물, 제목이 힌트는 전혀 없는데 새의 선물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어렵고 낯선 작품이었는데 수능 대비를 생각을 한다면 낯선 작품이라 하더라도 먼저 문제를 받자마자 제목을 통해서 낯선 작품이라고 확인을 했겠죠. 자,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제목 힌트 없었고, 그 다음에 빠르게 줄거리 찾아야 됩니다. 앞부분 줄거리 없고 중약 부분의 줄거리 큰 힌트는 없었는데 서술자 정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어떤 사항인지 뒷부분의 내용이 어떤 사항인지 간단하게 확인을 할 수 있었고, 그 다음 28번에 보시면 아주 중요한 거, 사실 지문 내용 보면 이런 것 크게 알 수 없거든요. 제가 일부러 이제 문제를 출제를 해야 되니까, 변형 문제 말고도 출제를 해야 되니까 천천히 읽어보았는데 딱 여기 부분 보세요. 내가 아는 어른들의 비밀을, 그러니까 자기가 어른인데 내가 아는 어른들의 비밀을 이라고 표현을 하지는 않잖아요. 자기가 아이니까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겠죠. 자, 여기 한 부분이 아니라고 한다면 절대 알 수는 없고, 왜냐하면 전부 다 어른스럽습니다. 말을 하는 게 누가 봐도 어른이라고 생각이 들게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나와 있었기 때문에 학생들은 그런 어려움은 크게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만약에 정말 바보같이 아직도 이러한 힌트를 얻지 않고 바로 무엇을 보는, 지문을 보는 그러한 <laughs> 짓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힌트를 얻은 다음에 읽고 그리고 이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하셨다면 엄청나게 크게 이게 어려웠을 겁니다. <laughs> 차라리. 그래서 엄청난 어려움은 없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지문 내용 내신 대비를 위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 있고, 자, 엄마 이야기를 싫어했습니다. 뭔가 사연이 있겠죠. 알 수 없습니다. 저희는 싫어했고, 그래서 관찰 당하는 것을 싫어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숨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숨겼냐면 나를 두 개의 나로 분리시킵니다. 그래서 하나의 나는 제일 중요하겠죠. 하나의 나는 내 안에 그대로 있고, 진짜 나에게서 떨어져 나간 나가 내 몸 밖으로 나가서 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즉 진짜 나는 안에 숨기고 가짜 나로 활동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몸 밖을 나간 다른 나, 다른 나는 진짜 나가 아니라 가짜 나입니다. 남들 앞에 노출되어 진짜 나는 몸속에 남아서 몸 밖으로 나간 나, 남들 앞에서 활동하고 있는 진짜가 아닌 나겠죠. 그래서 나머지 하나의 나, 자, 이렇게 계속 안에나 바깥에나 나오고 있으니까 이러한 것들을 활용을 해서 학교에서 출제를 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반드시 둘을 정확하게 구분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 그래서 밑에 보시면 물론 그 중에서 진짜 나는 보여지는 나, 보여지는 나는 진짜가 아닌 나입니다. 바라보는 나. 그래서 진짜 나가 바라보는 나. 무엇을 바라보겠죠? 보여지는 나를 바라보는 거겠죠. 바라보는 나이다. 남의 시선으로부터 강요를 당하고 수모를 받는 것은 보여지는 나이므로 바라보는 나는, 진짜 나는 상처를 덜 받는다. 그래서 아까 나왔었잖아요. 관찰당하는 것 싫었기 때문에 나를 숨겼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통해서 상처를 받지 않게 되었다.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중략 부분 줄거리 전에 마지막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혹시 이것은 위선과 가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위선과 가식이 아니라 작위였다. 의식적으로 행한 적극적인 행위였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편지를 주고받는 건데 나가 이제 편지를 쓰는 게 아니라 이모가 군인인 이형열과 펜팔을 하게 되는데 그 중간에서 대신 이제 맞춤법을 맞추어주고 이야기를 편지 내용을 조금 수정해주고 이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보시면 내용을 간추로 보면 관찰자 시점처럼 되는 거죠. 이제 뒷부분은 둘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나는 서술자가 아닌 군인 이형열인데 쭉 나옵니다. 이걸 읽을 필요는 없고, 자, 출제가 되면 이러한 내용들은 어떻게 출제를 할 수가 있을까요? 학교에서 내용 일치 형태로 출제를 할 수가 있겠죠. 그 점 생각하면서 읽어 내려가시면 되고, 이러한 내용들 됐나? 됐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어설프게나마 이렇게 이모에 대한 사랑 고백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또 이제 할머니 얘기를 하는데 이제 내용 일치로 출제될 수가 있거든요. 이모가 편지를 쓰는 시간은 대개 할머니가 잠든 밤이었다. 자, 별것 없는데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 이렇게 적어 놓은 것처럼 내용 일치 유형으로 언제든지 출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기를 해라, 외워라. 이 부분에서 이런 내용이 있고 이런 부분에서는 이런 내용이 있다라고 이것을 달달달 외워라는 뜻은 절대 아니지만 어떤 내용이 어떤 흐름으로 이어져 가고 있다라는 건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정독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여러 영상을 이렇게 녹음 영상을 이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정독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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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어렵다는 거 저도 잘 알거든요. 근데 국어는 읽기입니다. 읽기. 읽기가 바로 뭔가요? 정독이죠. 아, 정독을 안 하고 어떻게 되나요? 물론 정독을 잘하는 방법, 읽기 방법들 여러 인강이라든지 강사, 학교 선생님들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전부 다 맞는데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읽기 정독이잖아요. 물론 방법이 필요 없다, 그 방법으로 적용할 필요 없이 그냥 읽으면 된다는 절대 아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또 누구 얘기 나옵니다. 이모 얘기 나옵니다. 이모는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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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옵니다. 전부 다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쭉쭉 내려가시면 끝이 나버리거든요. 이렇게. 물론 이제 마지막에 또 내용일치의 편지가 점차 변화하고 이제 이모의 편지가 변화하면서 더 이상 이모가 자기에게 뭐를 하지 않았다. 편지를 맡기지 않았다. 맡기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주지 않았다. 전달만 했다. 요런 거겠죠. 자, 이렇게 내용을 정리할 수가 있었고 밑에 한번 보실 거예요. 핵심 정리. 이해와 감상, 전체 줄거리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집필한 문제 보시면 윗글의 내용과 가장 일치하는 것은 됐나요? 찾아보셨나요? 5번이죠. 지문 내용에 보시면 할머니는 설거지를 마치고 라디오로 연속극을 듣는 것을 즐겨하셨다. 찾아보시면 되고, 자, 이런 게 이제 뭐 가장 일반적인 내용 일치인데 요런 거는 그냥 지문 정도 여러 번 해두셨으면 찾아가지 않아도 이게 틀렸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반드시 무엇을 해야 한다. 지문 정독을 여러 번 해야 한다. 그래야만 이러한 문제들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 교재 변형 문제, 교재 변형이란다. 학평 변형 문제, 실제 수록되었던 출제가 되었던 문제를 이렇게 변형, 이런 식으로도 출제를 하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